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축 Adobe 마스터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오리엔테이션이기 때문에 강의 소개와 앞으로 저희가 이번 강의를 통해서 어떤 것들을 학습하고 연습해 갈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강의 내용처럼 이제 어도비라는 미국의 소프트웨어 회사죠. 그래서 어도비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들을 이용을 해서 건축 드로잉을 작성을 하는데 마스터하는데 그 강의의 의미가 있습니다. 어, 이번 강의는 이제 Adobe 프로그램에 익숙하신 분들이나 숙련자를 대상으로 한 강의가 아니라 어, 어도비에 조금 친숙하지 않으신 분들, 새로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 혹은 이제 학교나 직장 등에서 사용은 하고 있지만 좀 더 빠르고 어, 기본기가 탄탄하게 Adobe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한 강좌입니다. 어, 굳이 난이도의 구분을 따지자면 이제 기본 강좌에 해당이 되고요. 그래서 어도비를 활용한 건축 드로잉 제작에 저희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도면 자체, 즉 설계를 하는 그 도면 제작 과정은 이번 강좌에서 해당하지 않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 도면을 제작하는 내용은 다루지 않고 그 후에 이제 시각화를 하는 작업이라든지 아니면 후반에 이제 리터치 작업을 하는, 보통 Adobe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어, 목적이죠. 그래서 그런 후작업을 하는 건축 드로잉 제작을 강의의 내용으로 싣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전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튜토리얼을 제공하는 게 이 강의의 어, 하나의 목표라면 할 수 있고요. 그래서 기본 어, 인터페이스와 단축키에 대한 내용부터 시작해서 바로 어떻게 어, 그래픽 작업에 대입할 수 있는지 어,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어떤 프로그램을 그래서 배우느냐인데요. 어도비에서는 정말 수십 가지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어, 실제 이제 학습자나 이제 실무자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 인디자인 이 세 가지 툴을 어, 각각 어떻게 사용하는지 또는 이제 인터랙티브하게 어떻게 통합하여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이 건축 Adobe 마스터 강의를 통해서 한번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의의 구성은 총 다섯 개의 챕터로 나누어져 있고요. 그래서 이제 챕터 원에서는 이제 기본적인 내용들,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오리엔테이션을 비롯해서 인터페이스와 이제 각각의 프로그램에 대한 어, 설정, 단축키 이런 것들을 알아보도록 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리터치 작업이나 시각화 작업은 챕터 투에서 이루어지겠습니다. 그래서 제, 저희가 이제 강의 자료로 한 가지의 건물을 가져오는 게 좀, 어, 실제 연습을 하시는데도 편할 것 같아서 어, 한 가지 샘플을 가져왔는데요.
미스 반데로의 빌라 투겐다트, 어, 굉장히 잘 알려진 체코의 브르노라는 작은 도시에 있는 주택입니다. 그래서 건물의 형태가 단순하고 주변이 이제 나무로 둘러싸여 있어서 어, 초급자 분들에게도 어, 요소가 그렇게 복잡하지 않은 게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어서 이거를 이제 샘플 자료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빌라 투겐다트의 평입단 면의 도면을 가지고 어떻게 리터치를 할 수 있는지 챕터 이에서 배우게 될 거고요. 어, 이것은 이제 포토샵의 응용 방법을 설명하는 챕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챕터 삼에서는 일러스트레이터를 조금 더 다뤄볼 건데요. 그래서 매핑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개념 다이어그램을 어떻게 제작하는지 한번 같이 해보고 일러스트레이터의 이제 유용한 기능 몇 가지들을 소개시켜 드리려 합니다. 그다음에 챕터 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심화라고 표현을 해 두었지만 사실 이 더 뒤에 이제 심화 강좌에서 다루는 어, 것들에 비해서는 이제 초보, 초급자 분들도 이제 챕터 일, 이, 삼를 따라오셨다면 충분히 소화하실 수 있을 만한 어떤 복습과 조금은 응용이 더해진 챕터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 챕터 이에 대한 기본 지식을 바탕으로 어, 이번에는 도면이 아니라 어, 쓰리디 이미지를 추출을 해서 거기서 이제 좀 더 finalizing, 즉 이제 시각화의 마지막 투시도 작업을 해보는 것을 저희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챕터 오에서는 이 이, 삼, 사에서 저희가 열심히 만들었던 그런 결과물들을 가지고 와서 그것을 소스로 이미지로 활용을 하여 포트폴리오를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 거창한 포트폴리오 작성은 아니고요. 뭐 피피티나 다른 걸로도 충분히 다룰 수 있는 레이아웃 정도지만 인디자인을 통해서 어떻게 포트폴리오의 얼개를 다루는지, 그래서 그것이 나아가 이제 지금 학습자분들의 어, 포트폴리오 작성에 유용한 팁들을 드리고자 챕터 오를 어, 구성하였습니다. 강의 자료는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미스 반데로의 어, 빌라 투겐다트 도면과 투시도를 이용을 할 거고요. 도면과 이제 재료, 배경 이미지들은 저희가 어, 직접 다 도면을 작성하고 그런 것은 이번 강좌에서 다루지 않기 때문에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이 세 가지 프로그램을 알려드리는데 이전에 이 어도비 체계에 대해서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어도비 씨씨 프로덕트라는 이름으로 제공되는 수많은 프로그램들이 있는데요. 이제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라고 이제 최근에 이제 명칭을 씨씨를 더해서 열심히 영업을 하고 있는 어, 미국의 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다른 거는 가타부타 나중에 어, 필요하신 것들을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고, 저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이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 어도비 아, 인디자인입니다. 이것들은 이제 그래픽 작업에 있어서 가장 강력한 세 가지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고요. 어, 하나하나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포토샵은 이제, 어, 비트맵을 기반으로 사진과 어, 이제 픽셀을 이용한 이미지 등을 작성하고 편집하고, 그다음에 이제 왜곡하거나 이제 어, 편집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작성하고 편집하는 기능을 해주는 어, 저희가 이제 예전에 사용하던 그림판에 가장 유사한 투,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나아가 이제 일러스트레이터는 어, 벡터 체계를 주로 체계, 어, 주요 체계로 하고요. 이제 벡터와 비트맵의 차이는 다음 강의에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어쨌든 벡터를 사용한다는 것만 알려, 알아두시면 되고, 이거는 이제 로고나 아니면 그래픽 디자인, 시각 디자인, 제품 디자인 등 실제 이제 상업물들을 만들어내고 출력하는 것들을 어, 그래픽 작업하는 것에 이 일러스트레이터를 자주 사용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인디자인은 이제 어, 텍스트 편집에 최적화된 프로그램입니다. 사실 일러스트레이터나 포토샵은 어떤 대체 프로그램이 가능하다면 있다고 말할 수 있으나 인디자인은 어, 제가 생각했을 때 개인적으로 어도비가 가지고 있는 가장 강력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보통 책이나 이제 인쇄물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인디자인을 주로 사용을 많이 하시고요. 이거를 통해서 레이아웃, 뭐 그다음에 문단 설정, 스타일 설정, 그리고 포트폴리오와 이제 공모전 같은 거 하시는 분들에서는 공모전 패널까지 이 인디자인으로 작업을 하시면 훨씬 더 수월하고 간단하게 어, 결과물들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어, 이걸 말씀드리기 전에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지금은 예전에는 어떤 뭐 제품 씨디를 사거나 아니면 팩을 사서 설치를 하는 개념이었다면 요즘은 다 다른 프로그램들처럼 구독 체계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도비를 구독을 하시게 되시면 이 세 가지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그 어도비가 가지고 있는 씨씨 프로덕츠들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자, 이 개념도는 제가 늘 강의를 할 때 오리엔테이션에서 가져오는 이미지인데, 물론 제가 만들었고요. 그, 이 세 가지의 강력한 기능들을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Visualization, 어, 시각화, 다이어그램, 개념화, 그리고 드로잉 리터치, 어쩌면 이제, 어, 마지막에 finalizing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에디팅, 편집, 이 이 모든 포트폴리오나 이제 건축 이미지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한 번쯤은 거쳐가야 할 기능들을 이 세 가지 툴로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전에 무엇이 있었냐? 당연히 저희가 생각을 하고 어, 설계를 하겠죠. 그리고 어떤 조사를 하겠죠. 리서치라든지 아니면 도면 작성이라든지 그런 처음에 이제 기본 작업들이 있고, 이거는 이제 본인들의 작업에 대한 기본 뿌리가 있고, 이것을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일단 일 차 창작을 하시게 됩니다. 뭐 캐드를 통해서 도면을 작성을 하고 이제 스케치업이나 라이노를 통해서 모델링을 하도록 하, 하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뭐 이런 비아이엠 프로그램, 레빗 같은 비아이엠 프로그램으로 어, 한 번에 어, 설계를 하기도 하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런 이 차원적 리터치가 아니라 삼 차원적으로 렌더링을 하기도 하죠. 브레이, 브이레이나 뭐 루미온, 또 뭐 요즘 자주 사용하시는 엔스케이프 같은 것들로 간단하게 렌더링도 하실 수 있지만, 굳이 어도비로 다시 가져와지는 이유는 어, 본인만의 감성들을 마지막으로 얹기 위해서, 또는 이 실사 렌더링에서 주지 못하는 다양한 질감과 어, 어떤 감각적, 감각적인 그런 시각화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저희는 어도비 프로그램을 이용을 하고요. 그렇지만 이 작업 뒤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뭐라고 말씀드릴 수 있냐면, 바로 이것들을 저장해서 본인들의 포트폴리오가 만드는데 저희의 이 모든 과정에 어, 목적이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들의 목적이 바로 포트폴리오입니다. 제가 여기 중요라고 써두었죠. 자, 제일 중요한 건 포트폴리오입니다. 뭐 어떤 거 다른 말로 하자면 패널이겠죠. 저희가 이제 마지막에 프레젠테이션 하는 그 페이지, 그 책, 그 페이퍼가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이거를 남들에게 보여주는 이 하나의 모음집으로 가져오기 위해서 이 수많은 프로그램들, 여러 가지 단계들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포토샵만 사용해서, 일러스트만 사용해서 물론 좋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지만, 결국은 이 사이에서 본인들이 얼만큼 자유롭게 어, 오고 가며 작업을 수정하고 발전시킬 수 있느냐에 따라서 이 포트폴리오의 어떤 통일된 감성과 어, 디테일, 섬세한 이제 그 최종의 이제 퀄리티가 올라가게 되는 거겠죠. 자, 이제는 저희가 앞으로 같이 실습해 볼 어, 예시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시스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떤 과제 결과물들을 한번 나열해 본 건데요. 지금 이 도면 리터치가 있겠죠. 입면과 평면, 이거는 캐드와 포토샵을 통해서 작업을 한 거고요.
자, 이런 매핑 다이어그램과 개념 다이어그램도 같이 만들어 볼 겁니다. 어, 일러스트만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일러스트와 포토샵을 자 번갈아 가면서 다이어그램을 작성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다음에 챕터 사에 해당하는 투시도 작업인데요. 자, 이처럼 어떤 뒤에 그림자와 박스 그리고 어떤 구도만 가져온 다음에 각종 이제 이미지들을 이제 합성을 해 나아가면서 어, 작업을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여기서는 라이노, 브이레이, 포토샵 아주 뭐 다양하게 사용이 되었죠. 자, 그리고 최종적으로 저희는 포트폴리오 제작하는 것도 한번 다뤄볼 건데요. 이런 식으로 앞에 보여드렸던 작업물들을 어떻게 다시 저희 본인들의 이제 컬러가 있는 공간에 배치하고 어, 더할 수 있는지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 작성도 인디자인을 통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단계까지 오시게 되면 제가 앞 페이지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투디, 쓰리디, 뭐 그래픽, 벡터, 편집 이런 다양한 툴들이 사용이 되었죠. 이 모든 프로그램에 숙련하실 필요는 없지만 어, 어떤 순간에 어떤 효과를 원할 때 내가 무슨 프로그램을 사용해야겠다라는 이런 아이디어, 생각이 떠오르셔야 이제 훨씬 자유롭게 어, 손이 묶이지 않은 채로 본인의 건축 드로잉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본격적으로 어도비에 대한 수업을 다음 강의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